예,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모바일게임순위 TOP20을 할 시간이죠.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도 역시나 순위 변동이 상당히 심한 편입니다. 항상 모바일게임 순위는 그런 것 같은데 그럼 20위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위는 운명 무신의 후예가 차지했고요. 19위는 서머너즈워, 18위는 테라엠이 차지했습니다. 18위는 테라엠이 차지했습니다. 테라엠 요즘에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죠. 잠깐 이제 상승을 했다가 확실히 좀 검은사막 모바일이라든지 MMORPG가 좀 나오면서 테라엠이 떨어지고 있는데, 어찌 보면 넷마블에도 기대작이었고 꽤나 처음에는 인기도 많았던 만큼 이렇게 떨어지는 게 결코 좋아 보이진 않을 것 같은데 과연 다시 상승할 수 있을지 지켜보도록 합시다. 17위는 지매강산이고요. 16위는 X, 15위는 한게임 포커, 14위는 총기시대, 13위는 열혈강호 M, 12위는 노드모바일, 11위는 오버히트가 차지했습니다. 11위는 오버히트가 차지했습니다. 처음이죠. 지금 10위권으로 처음으로 떨어졌는데 업데이트한 지가 얼마 되지 않았어요. 근데 그 화력이 금방 떨어지는 걸로 봐서는 이거 오버히트도 심상치 않은 것 같고, 더군다나 지금 넥슨 게임이 전체적으로 좀 하락세라서 넥슨 입장에서는 좀 당황스러울 것 같은데 과연 오버히트 다시 상승할 수 있을지 지켜보도록 합시다. 여기서부터는 탑10이죠. 탑10의 10위는 세븐나이츠, 9위는 페그오, 8위는 그랜드체이스 4 카카오, 7위는 프렌즈 마블 4 카카오, 6위는 리니지엠 12세 버전이 차지했습니다. 6위는 리니지엠 12세 버전이 차지했습니다. 리니지엠은 그냥 당연히 1위고 12세 버전이 상당히 많이 상승을 하게 되었는데 이게 바로 서버 이전 효과이죠. 서버 이전을 정말 많은 분들이 하고 싶어 했었는데 이전을 하면서 이제 과금을 하게 되었고 그로 인해서 지금 폭풍 상승을 했는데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말로 어떻게 표현이 안 되네요. 아무튼 간에 또다시 상승한 리니지엠 12세 버전 과연 얼마나 더 올라갈 수 있을지 지켜보도록 합시다. 참고로 이거는 12세 버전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5위는 피만 포커이고요. 4위는 모두의 마블, 3위는 니니투 레볼루션, 2위는 검은사막 모바일이 차지했습니다. 2위는 검은사막 모바일입니다. 다시 한 단계 올라갔는데요. 역시나 <laughs> 검은사막 모바일. 허나 그 위에 있는 리니지 M은 아직까지 뛰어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 검은사막 모바일 호평도 상당히 많은 편이고 여러 이제 MMORPG하고 비교하면서 확실히 좀 잘 만들었다는 그런 평가가 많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이 상승세라면 잘하면 1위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으면서도 워낙 리니지 M의 과금력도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대망의 1위는 이번 주도 어김없이 리니지 M이 차지했습니다. 이렇게 이번 주 모바일 게임 순위에 대해서도 이야기해보았는데요. 역시나 순위 변동이 상당히 심한 편인데 그 와중에서도 리니지 M은 절대 바뀌지 않고 있네요. <laughs> 참 대단한 것 같은데 과연 리니지 M을 뛰어넘을 수 있는 게임이 나올지, 저 개인적으로는 검은사막 모바일이 뛰어넘지 않을까 싶었는데 아쉽게 2위를 해서 좀 그렇지만 계속해서 지켜보도록 합시다. 이상이고요. 저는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럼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
That's good.